자, 처음 한 아저씨들이 이거 뭐 이렇게 많이 잡으면 되겠어? 자, 쭉 올려주고. 온다, 온다. 저 뒤에 아저씨도, 오우, 고기 뭐. 자, 들어, 들어. 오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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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여기도, 여기도. 오, 야, 야. 오케이, 오케이. 옆으로 조금만 더 가보시라고. 저 뒤에도, 와, 고기가 꽉 찼다, 꽉 찼어. 저 뒤에도. 어휴. 자, 자. 우리 사장님도 여기 잡으세요, 여기도. 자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어휴. 고기 많아요, 안 많아요? 어우, 크다, 커, 커, 커. 야, 들어. 너무 바짝 감았잖아. 들어, 들어. 야, 사이즈도 좋고. 고기도, 저, 저 뒤에도, 저 뒤에도. 저, 저 뒤에도. 오, 저 뒤에도. 자, 우리 사장님도 잡았어? 아, 고기도 많네. 우리 사장님도. 야, 고기들 봐라, 고기들 봐. 어, 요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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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오우. 야, 들어, 들어. 야, 들어, 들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맞습니다.
여기 높이 들어, 높이. 높이 들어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도. 우리 사장님도. 자, 쭉 돌리고, 돌리고. 자, 돌려, 돌려. 아, 사이즈 좋다. 낚싯대 숙여주고, 그렇지. 저 뒤에도, 저 뒤에도. 야, 고기 꽉 찼다, 꽉 찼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꼬리에 걸렸다.
우리 사장님도 꼬리, 꼬리. 야, 고기들 뭐 꽉 찼네, 꽉 찼어. 오, 오케이, 오케이.